네, 제가 bicycle 카드 한 덱을 준비했습니다. 이 bicycle 카드 한 덱에서 카드를 한 장 뽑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셨습니까? 그래서 제가 이 덱 안에 다시 카드를 넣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넣고 나서 여기 검정색 케이스에다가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집어넣고 제가 신호를 보내게 되면 카드는 사라집니다. 이 카드 덱은 어디로 갔을까요? 바로 제 주머니에서 나타나고요. 고르신 카드가 뭐죠? 제일 위에 올렸던 카드가 이 카드가 맞습니까?